안녕. 내 이름은 그냥 튜브야. 보통 사람들은 그냥 그냥이라고 부르지. 그렇지만 난 이번에는 어떻게 모르겠지만 여기에 왔어. 어쨌든 안녕하세요. 그냥 튜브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할 탈출맵은 바로 동화나라 대모험 동화나라 탈출맵입니다. 일단 테스트는 아무것도 없고 제 예상과 달리, 아니 예상과 같이 제 예상은 틀리지 않습니다. 일단 나가면 동화나라 대모험 by 에드 0.13.0 버전, 난이도 낮추기 추천, 1인용 여러명 가능. 잠깐만. 블럭 부수기 금지, 맵이탈 금지, 인벤 에디터 금지. 에피소드는 총 5개 대규모 맵이라 많이 깁니다. 그러니까 이게 기니까 저는 이거를 1탄, 2탄, 3탄, 4탄, 5탄까지 있을 것 같아요. 숲속으로 이사와 산지 어느덧 2년째 되어간다. 네, 완벽한 집, 완벽한 인테리어, 완벽한 2층 침대, 완벽한 썩은 케이크. 2년 동안 내가 가져올 때 2년 동안 집들이 동안 여기 2년 동안 여기 있었지. 그리고 또한 매일 똑같은 일상이 반복된다. 오늘 산책권 밖에 나간다. 나가보자. 오른쪽으로 진행하세요. 즐거운 플레이 하세요. 해세요. 즐거운 플레이 하세요. 일단 여기로 가나? 좀 뭐가 있는지 봅시다. 별로 없는 것 같던데. 되게 큰 것 같은데? 근데 무슨 날 이쪽에 가다 놓고 있는 거야? 지금 살려주세요. 사람이 괴한이 <laughs> 납치했어요. 살려. 아니야, 그냥 갑시다. 지금 그런 시간이 없어. 아, 오늘도 피곤하다. 저기요, 잠시만요. 여기로 와보세요. 어디 있는데 미친놈아. <laughs> 네, 누구세요? 미친? 누구세요? 일단 저와 함께 어디 좀 갑시다. 미친 괴한이야. 치한이야, 어디야? 야, 치한이야. 내 차 잠시만 왜 그러죠? 미친놈아. 사이코인가? 사이코인가? 동화의 책에 들어가자. 얘도 미쳤군. 내 캐릭터도 미쳤군. 들어가자. 여기는 어디냐고요? 대체 여기는 어디죠? 휴, 팅커벨 미친. <laughs> 휴, 죄송합니다. 저는 팅커벨이요. 피터팬의 요정. 뭐 팅커벨이요? 지금 사이코가. <laughs> 어쨌든 여긴 어디죠? 여기 지금 막장인데? 설명하려면 길어요. 그러니까 좀 그만 물어보고 좀 shut up. 이건 빨리 좀 타임머신을 타세요. 네, 뭔 타임머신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레버를 돌리고 탑승하세요. 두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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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둔. 일단 준비가 되었습니다. 팅커벨. 이제 갑시다, 팅커. 그리고 따라오지 마세요. 이 취향 같은 팅커벨 같은 이랑. 아, 어지러워, 미친. 지금 날 여기에 죽이려. 저기 빛이 보인다. 가자. 저기 팅커벨, 여긴 어디고 나는 왜 여기 온 거지? 여긴 어디고 난 누구야? 아, 설명이 늦었네요. 사실 저희 동화의 도서관에서 도서관까지 있어요. 엄청 현대식이죠? 괴한들에 의해 동화책을 잃어버렸다 합니다. 그 동화들이 현실 세계에서 일어난다면 큰일이 나거든요. 에, 그걸 왜 나한테 해? 다른 사람 지금 인구가 몇 명인데. 동화책을 찾고 고쳐서 네버랜드로 구해야 합니다. 아, 내 세상을 구해야지. 내 세상으로 오면 진짜 나쁜 일이 일어난다. 네? 뭐 한번 해보죠. 미친 사람 같아. 조금만 도와주고 튀자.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아, 네. 왜 그러죠? 미친, 누가 또. 그래, 대. 저희 오빠가 잡혀갔어요. 빨리 마녀를 쫓아가야 해요. 아, 좀 그만해. 세이브. 뭐지? 미친 사람. 뭐지? 세이브 못하니까 그냥 갑시다. 에피소드 1. 헨젤과 그레텔. 마녀의 유혹. 마녀를 잡으려 미로를 떠나자. 마녀가 떨어뜨린 케이크가 도움을 줄지도. 정말 험난한 모험이었어. 뭔 소리야? 찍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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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신. 저는 찍신. 아니, 이건 아니, 이건 아니야. 찍신. 뭐야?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? 지금 장난. 아, 됐다. 여기로 케이크로 가는 거였어. 역시 썩은 케이크에 도움이 필요했어. 썩은 케이크가 짱 좋다.
뭐지야? 뭐야 이거? 잠깐만. 너무 헷갈리잖아 이거. 아니. 정색. 아, 진짜 개어려워. 케이크 따라가는 건가? 아, 진짜 개어렵네. 이게 제일 어려워요. 이게 제일 어려워요. 제가 한 미로 중에. 헉! 나왔다. 우와, 어렵다. 내 숨이 찼어를 늘어. Put your hands up, put your. 우와, 마녀의 계량인가? 어디 갔어, <laughs> 그레텔 미친놈아. 나 여기로 보내는 건 바로 그레텔이 마녀였어. 여기서 싸우면 재밌겠다. 가자. 여기서 이게 마검 탈출맵이었으면 재밌겠다. 따세이, 허세이, 허세. 가자. 난 준비가 되었느라. 난 준비가 되었느나. 죽었습니다. 헛, nice shot. Nice shot. 하고, 가 죽어요. 으여, 으여, 으여. 죽을 뻔했어. 막힌 길이다. 봉인 장치함으로 해독해. 마녀의 길을 쫓자. 마녀, 신데렐라, 스티브, 잠자는 숲속의 공주, 잠자는 숲속의 공주, 홍길동, 홍길동, 인어공주, 백설공주, 헨젤과 그레텔. 그래서 헨젤과 그레텔이었어. 미친! 내가 어떻게? 뭐야, 뭔. 와, 너 그 미로 어떻게. 아, 기가 막혀요. 어떻게 가, 이제. 망했네. 어떻게 나 이제. 너 망한 거야? 가자. 스토리 무시하고. 내 오른쪽으로 다 오른쪽으로 가. 다 오른쪽으로. 나 이제 오른쪽으로 갈 거야. 왼쪽으로 안 가, 더 이상. 왼쪽으로 안 간다. 왼쪽은 마녀의 계략. 아니, 난 몰라. 그냥 아무데나 갑시다. 잭신이 막아고 있어요. 아, 진짜 나간 대로 나가는 게 더, 씨. 미쳤네. 피와 미.
아, 미쳤네요. 비까지 오니까 아주 햄버거가 젖어서 전 아주 맛없게 됐어요. 어떻게 하라는 말이야, 미친. 이걸 장난해? 살려줘, 살려줘, 살려달란 말이야. 이렇게 죽을 순 없다. 죽을 순 없단 말이야. 일단 오늘 여기서 끝내도록 하죠. 케이크. 아, 또 왼쪽. 아니다. 아, 비까지 오니까 아주 엉망진창. 엉망진창이네요. 비까지 오니. 비야 그쳐라. 미친! 오늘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지금까지 그냥튜브. 안녕히 계세요. 바이요.